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신축년 깡총이 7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47세 을신년스러운 토깽이 을묘시. 을묘시 분들은 현재 법적인 일이나 관청의 일로 드나들거나 서류를 준비하고 부동산이나 은행 대출 등의 문제가 되실 수도 있는데 정신없이 준비 중인 그런 모습이세요. 어떠한 장애나 막힘없이 일을 추진하고자 성사시킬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관재가 남아있으신 분들도 이달에 해결이 되시거나 올해 모두 해결이 되실 수 있으세요. 쉽게 말해 수습하는 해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차근차근 정리가 되겠습니다. 재물운도 여전히 좋으시고 사방의 운이 다 열려 있으세요. 순환이 어렵지 않게 이루어지시고 대출이나 어떤 특정한 곳에서의 자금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곧 소식이 있겠습니다. 투자를 해두신 곳이 있으신 분들도 이익을 보실 수가 있으시겠고 현재 투자할 곳을 찾으시는 분들께도 곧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사업인들은 막힘, 장애 없이 운영하시기가 수월하시겠고 소상인 개인 영업자분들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사람이 들어서고 실적도 많이 오르시겠습니다. 계약 성사와 이건이 늘어나는 달이 되시겠고 문서운 역시 사고팔고 교환 문서의 운이 들어와 있으시니 잡는 문서, 놓는 문서 모두 탈없이 이루어지시겠습니다. 자격증이나 시험운도 좋으시니 도전해 보셔도 좋으시고요. 결과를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기쁜 소식이 들려오시겠습니다. 직장인들도 무탈하게 직장생활을 하실 수 있으세요. 동료나 상사와의 합이 잘 이루어져서 일의 능률도 오르시고 승진이나 월급 인상에 좋은 소식도 있으시고 조건과 환경이 좋은 곳으로 이직이나 스카우트 제의를 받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올해 관운이 열려 있으시니 7월에 아니 되신 분들도 언제든 소식이 기다리고 있어요. 참고로 호국이 운세는 음력, 양력 개인에 따라 모두 포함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가정으로는 부부가 무탈 평안하시겠고 우리 어른들과 상의할 일이 생기시거나 형제 자매 간 재산이나 금전적 문제로 고민하거나 하실 일도 있겠습니다. 을묘시 분들의 좋은 기운으로 좋은 결과와 기대 이상의 행복이 있겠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동서사방에서 귀인이 들어서니 사람으로 인해 덕을 보시고 뜻한 바를 이루시기에 추진과 성사가 빠르시겠습니다. 새로운 인연들로 형성될 수 있는 시기로 솔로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도 들어설 수 있으시고 건강으로는 과음, 과로, 소화장애 등에 주의를 하시고 행복한 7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59세 계획성 있는 토깽이 계묘시. 계묘시 분들이 큰 장애 없이 좋은 기운으로 7월을 맞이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뭔가 열심히 큰 뜻을 품고 추진 중인 일이 있으신 것처럼 보이세요. 노후 대책을 위한 것이 되실 수도 있으세요. 부동산 쪽으로 진행 중인 분들도 있으시고 사업적으로 변화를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도 있으신데 모두 막힘이나 큰 장애 없이 수월히 진행이 되시겠습니다. 결과 또한 만족스러운 모습이세요. 음력 7월이 되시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활짝 열리시겠습니다. 호국이 운세는 개인에 따라 음력 양력 모두 포함이 되시니 참고하시고 재물운도 막힘없이 순환이 되시면서 융통 또한 순조롭게 이루어지시겠습니다. 목돈이 들어오실 일도 있으시고 대출이나 은행과 관련된 자금이 들어오실 일도 있겠습니다. 풍족한 달로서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이시고 재운이 좋으신 만큼 지출 역시 크실 수 있겠습니다. 목돈이 들어오고 나가고의 운이 있으시니 자금 관리 잘 하도록 하시고 사업인들은 경영이 순조로운 달로서 어렵지 않게 매출 상승하실 수 있으시고 새로운 계약 성사나 거래처가 늘어나시겠고 소상인 개인 영업자분들도 바쁜 시기로 사람과의 연결이 순조롭고 실적을 쌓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한참 스타트에 불이 붙기 시작했어요. 좋은 기운 타서 클로버 밭을 뛰어다니실 일들이 앞으로 많으세요. 문서운도 좋으시니 모두 잡으셔도 좋으시고 직장인들도 현직에 머무르시어 맡은 일에 충실하시며 탈 없이 다니실 수 있으시고 일부 분들은 변화, 변동의 운이 있겠습니다. 하시던 일이 바뀌신다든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인에서 사업인으로 전환하시게 되거나 다른 일을 하게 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올해가 가기 전에 모든 것을 준비하고 마치셔야 후년까지 끌고 가시지 않으세요. 임인년 내년에는 운세가 별로 길하지 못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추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으로도 평안하신 기운으로 큰 문제 없으시겠고 간혹 집안으로 목돈이 나가실 수 있으세요. 터전에 손을 대시거나 터전을 옮기실 일도 있으시겠으니 길을 잘 택하시어서 좋은 운에 탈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고 대인관계 역시 큰 마찰 없이 상부상조 하실 수 있으시지만 일부 분들은 금전거래나 계약 서류상 문제로 구설이 생기지 않도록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확인하시어서 보다 더 멋진 7월 마지막 50대의 큰 행운이 깃드는 7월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1년 신축년 깡총이 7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